자, 오늘은 그리고 이제 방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본격적으로 이 거래 모드를 잘 활용을 해볼 겁니다.
반갑습니다.
이 거래 모드에서 기본 화폐로 사용되는 이 랄룬과 이 최상급 자수정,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유니크 아이템들, 그 다음 세트 아이템들 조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과연 잘 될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달려볼까요? 시작하기 전에 자, 저척수지를 조심해야 됩니다. 오케이, 자, 크라운 유니크가 나와버렸죠. 자, 언데드완의 왕관이 나왔는데 이거 용병한테 지어주면은 생존율이 조금 더 좋아질 겁니다. 오케이, 바로 다음 방.
어서 오시오.
어서 오시오.
어서 오시오.
빰. 자, 일단 요거 뚜껑 바로 바꿔주고요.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스크롤이 두 개 필요하겠죠? 자, 롱소드랑 자, 아이젠하트, 크리클로, 바로 오르트룬, 바로 랄룬 다 환전을 해주고,